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심상준 경매티비에서는 하루 한 건의 경매 물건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어, 물건 추천해 드리기 전에 책 좀 좀 달아주십사 책 광고 좀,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어, 건축사인 제가 세무사님들의 뭐 영역이라고 할 수 있는 부동산 세금에 관해서 저 나름대로 책을 좀 써봤습니다. 물론 뭐 대부분이 세무책은 어, 법에 다 나와 있는 사항을 잘 해설하는 것이 핵심이기 때문에 뭐 또한 음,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의 뭐 그 세금에 관한 의견들도 필자 의견 이렇게 줄을 달아서 어, 좀 실어놨습니다. 이것은 뭐 극히 저희 주관적인 생각을 달아놓은 것이니까 여러분들 그렇게만 참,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아무튼 어, 요 아주 작은 책 한 권이면 여러분들이 부동산 세금과 관련해서는 뭐 더 뭐 충분하게 아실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여러분들 부, 어, 경매를 하셔, 하시더라도 부동산 세금 반드시 아셔야 되니까 꼭 구입해 주시면 음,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오늘 금요일은 중소제조업 사장님을 위한 추천 물건을 추, 어, 보내드리는 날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양주시 백석읍에 있는 공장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일구 타경의 육천칠백구 호입니다. 십일월 이십육일 의정부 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양주시 백석읍 방성리 십육 다시 십사 번지입니다. 네, 이 물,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사십삼억 사천이백팔십사만 이천사십 원이 되고요. 어, 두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사십구 퍼센트인 절반 이하죠. 이십일억 이천칠백구십구만 이천 원이 최저가격이 되겠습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이천칠백오십오 제곱미터입니다. 어, 팔백삼십삼 점 삼구 평 정도 되고요. 건물 면적은 어, 삼천팔백칠십육 점 사 제곱미터가 됩니다. 약 천백칠십이 점 육일 평이 되겠죠. 이천십일 년도에 건축된 공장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소기준 권리는 은행의 근저당이 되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일월 십, 일월 삼십일이고요. 어, 경매 신청은 은행, M, 은행에서 은행의 채권이 이제 엔피엘로 넘어가죠. 엔피엘은 Non-Performing Loan 이렇게 해서, 어, 부실 채권을 말합니다. 부실 채권으로 넘어가서 그 부실 채권인 상태에서 경매 신청을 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청구 금액은 사십팔억 원이고요. 현재 점유자는 미상이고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가 되는데, 어, 자세한 것은 좀 더 살펴봐야죠. 네, 공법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목은 공장용지고 지역은 생산녹지 지역이 되겠습니다. 지구구역은 가축사육 제한구역, 비행안전구역, 제한보호구역, 배출시설 설치 제한지역, 성장관리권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삼십이만 팔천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특별조건은 일괄 매각이고 제시의 건물 포함되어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은 여러분들이 좀 잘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어, 임차인이 유치권 신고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어, 그런데 유치권 신고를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으로 유치, 유치권 신고를 했는지를 몰라서 어, 지금 현재 유치권이 성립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여기서 지금 판단해 보기가 힘듭니다. 어, 자세한 것은 직접 여러분들이 이것은 조사를 하셔야만 합니다. 조사하셔서 유치, 유치권이 성립될 수 있는지 없는지 그것을 조사하셔서 어, 판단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유치권이 정식으로 성립이 된다라면 그 유치권은 인수가 됩니다. 인수가 됩니다. 어, 그래서 아까 제가 어, 낙찰자가 인수해야 될 법적, 법적인 에, 그 인수는 없다고 말씀드렸는데 있을 수도 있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것 여러분들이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장재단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기계류들도 같이 낙찰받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죠. 네, 이곳이 이제 의정부가 되겠습니다. 의정부고요. 어, 양주시청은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죠. 어, 이곳을 연결하는 국도는 삼 번 국도가 되겠고요. 양주, 양주시청에서 좌측으로 들어가면 이제 백석을 가게 됩니다. 음, 이쪽으로 오다 보면 여기 이제 장흥이 되겠죠. 장흥 유원지에서 쭉 올라오시면 여기 기산저수지, 마장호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홍죽 산업단지가 있고요. 이것이 이제 광적면이 되겠습니다. 광적면 가기 전에 위치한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서울에서 굉장히 가깝죠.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래서 공장 입지로는 굉장히 좋은 곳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다. 바로 이곳이 임꺽정이 활동했다는 불곡산이 됩니다. 불곡산 있는 곳을 좀 지나가다 보면 있는 곳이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에서 굉장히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시면요. 한번 볼까요? 네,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죠. 네. 네, 이곳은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대부분이 다 공장 지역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공장 지역으로 되어 있는 곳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로드뷰를 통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바로 어, 이 건물입니다. 어, 무슨 공장이라기보다는 큰 오피스 건물로 보여지고 있죠. 음, 외벽도 아주 뭐 그렇게 되어 있고요. 일, 이, 삼, 사 층짜리 건물이 되겠습니다. 사 층짜리 오피스 건물처럼 보여지고 있는 바로 이곳이 오늘 추천해드리는 경매 물건. 또 건물도 아주 깨끗하게 보이죠? 맨 끝에는 무슨 뭐 푸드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런 물건이 되겠다. 네, 주위에는 모두 다 어, 공장지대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주 깨끗하고 깔끔한 사 층짜리 오피스 건물 같지만 이것은 공장입니다. 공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음, 참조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위치를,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건물이죠. 사 층짜리 공장 건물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멀리서 본 모습이고요. 네, 바로 이런 모습이죠. 네, 들어가는 이제 출입구, 공장 출입구가 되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뭐 제시의 건물 뭐 이런 것도 쭉 있네요. 포장도 있고. 네, 내부에 있는 기계류, 기계류가 굉장히 사진이 많은데 어, 제가 많이 안 올렸습니다. 일부러. 그래서 이런 기계들, 기계류도 지금 건물 내부에 공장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굉장히 넓은 부분을 이렇게 야적장 비슷하게 사용하고 있죠. 네, 컨테이너도 있고요. 컨테이너는 이제 매각에서 제외되는 물건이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이런 곳은 이제 제시 건물이 되겠죠. 네, 네, 내부에는 이렇게 식품회사로 되어 있죠. 지금도 가동이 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네, 굉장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내부 모습이죠. 이런 곳은 아마도 뭐 냉장 창고, 냉동 창고 이런 부분이 되지 않을까요? 네, 그렇게 되어 있죠. 네, 그런 부분이 아닐까 추측이 됩니다. 네, 전체적으로 땅이고요. 건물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아주 많은 부분이 제시의 부분으로 되어 있기도 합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경기도 양주시 백석읍에 위치한 공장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